네, 안녕하세요. 유소망입니다. 오늘은 제가 왕왕왕 초보 사진작가이자 유튜버로서 카메라를 살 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저와 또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분들의 고민을 조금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처음으로 이제 카메라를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영상을 바로 들어갈 건데요. 먼저 첫 번째는 본인이 카메라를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핸드폰과는 조금 다른 퀄리티의 사진 혹은 영상을 남기고 싶다. 이게 아마도 카메라에 입문하고자 하는 분들의 공통적인 니즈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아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이 니즈를 충분히 충족시키고자 적합한 카메라를 구매를 해야겠죠. 네, 그러기 위해서는 몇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사진만을 찍을 용도로 카메라를 구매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인데요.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러리스 카메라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지라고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미러리스 카메라 어떤 종류든 사실 크게 상관없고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는 카메라를 하나 고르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제가 너무 범위를 넓게 설정을 해서 얘기를 해드린 것 같아서 다시 좀 잡아보자면, 이 미러리스 카메라에는 크롭 센서를 갖고 있는 카메라가 있고 풀 프레임 센서를 갖고 있는 카메라가 있어요. 더 많이 얘기를 하면 좀 복잡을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하자면 센서의 크기가 다릅니다. 크롭 센서 같은 경우에는 센서가 요만하고요. 풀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요만해요. 네, 비교 사진 제가 영상에 또 첨부를 할 건데, 자, 이 센서의 크기가 다르다는 거는 내가 얼마나 빛을 잘 받아들이냐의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자, 빛을 더 잘 받는다는 거는 카메라에 있어서 색의 표현 혹은 뭐 암부 표현, 또 노이즈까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영향을 미친다는 거거든요. 자, 특히 노이즈가 가장 큰 관건인데, 우리 핸드폰 카메라로 야간에 사진을 찍어보면 자글자글하게 노이즈가 낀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알갱이들 있죠. 이 노이즈를 최대한 없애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큰 센서를 사용한 카메라를 사용하여야 빛을 더 잘 받아들이기 때문에 적은 빛의 양이더라도 이 센서의 크기에 따라서 노이즈가 더 많이 생기느냐 아니면 덜 생기느냐 이렇게 차이점이 발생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야간에 또 촬영을 많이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께서는 크롭 센서의 카메라보다는 풀 프레임 센서의 카메라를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저는 주간에만 좀 촬영을 할 것 같아요 라고 하신다면 크롭 센서의 카메라를 구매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두 개의 가격입니다. 그래가지고 가격을 잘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어요. 자, 두 번째는 영상을 위주로 찍으시는 분들입니다. 영상을 위주로 찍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적극 권해드리고 싶은 게 DJI에서 나오는 오즈모 포켓3라는 카메라인데요. 저도 하나를 갖고 있고 많이 써봤는데 이 짐벌이 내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쓸 수 있는 카메라라는 점에서 정말 큰 이점을 갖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카메라에 별도의 짐벌을 구매하게 되면 짐벌이 지금 최근에 가장 나왔던 RS4 미니라는 제품인데 이 짐벌 제품 가격만 50만원대예요. 이 50만원대의 짐벌과 100만원 넘어가는 이 기본 미러리스 카메라를 합친다? 여기에 렌즈까지 합친다? 가격이 기본 200만원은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내가 편리성도 없고 가격은 또 가격대로 먹고, 네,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안 좋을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편리하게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영상을 찍고 싶어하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저는 오즈모 포켓3만큼의 카메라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은 포켓3조차도 내가 좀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네, 액션 카메라가 있겠죠. 액션캠이라고 하는 뭐 오즈모 액션 5라든가 아니면 인스타 360에서 나오는 그런 액션 캠을 가지고 또 촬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내가 편리성이 아니라 나는 정말 고퀄리티의 영상을 남기고 싶다라고 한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미러리스 카메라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뭐 추가로 짐벌을 더 구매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카메라 내부에 있는 손떨림 방지 기능을 활용해서 촬영을 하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유형은 사진과 영상을 둘 다 찍겠다 하시는 분들인데요. 자, 사실 이게 제일 고민이 많이 될 거예요. 어떤 카메라를 구매해야 될지. 근데 사진이랑 영상을 동시에 남겨야 한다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미러리스 카메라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포켓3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영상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진 카메라지 사진의 퀄리티를 기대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미러리스 카메라를 구매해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을 수 있는 이 두 가지의 혜택을 다 누려보시는 거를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진, 사진 영상, 그리고 그냥 영상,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결국 이 미러리스 카메라가 이 세 가지 카테고리에 모두 다 포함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미러리스 카메라가 굉장히 범용성도 좋고 사진과 영상을 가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활용하기에 좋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저도 지금 미러리스 카메라가 두 대가 있어요. 그래서 크롭 센서 카메라와 풀 프레임 센서 카메라 둘 다를 갖고 이제 하나하나씩 각각의 장점을 살려서 사진과 영상을 모두 다 찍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풀 프레임 카메라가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 아무래도 가격도 더 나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가격 대비 퀄리티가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주간, 야간 상관없이 좋은 사진 퀄리티를 얻고 싶으시다면 저는 풀 프레임 카메라로 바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사진 입문자 혹은 영상 입문자 분들을 위해서 어떤 카메라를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말 정말 <laughs> 왕초보의 관점에서 설명을 드린 거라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안 됐을 수도 있겠지만, 혹시나 또 세부적인 고민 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한테 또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한 영상 입문자 혹은 사진 입문자분들을 위한 고민 해결 영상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